할렐루야. 오늘 저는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가 본받고 지켜야 할 믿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큰 믿음, 작은 믿음, 살아있는 믿음, 죽은 믿음. 자, 여기 믿음을 네 가지로 표현해 봤는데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 다른 표현이 있을 수 있겠죠. 자, 이 중에 여러분들이 본받고 지켜야 할 믿음은 뭐겠습니까? 우선 큰 믿음, 작은 믿음 중에는 큰 믿음이 되겠지요. 그 다음에 살아있는 믿음, 죽은 믿음 중에는 말할 것 없이 살아있는 믿음을 여러분들이 택하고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믿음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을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함께 생각하고 은혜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째 단락, 믿음에 관한 일반적인 내용들을 이야기해 봅니다. 자, 믿음이 뭡니까? 믿음의 장이라고 하는 히브리서 11장에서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볼 수 없는 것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 있는 천군 천사들, 우리와 함께 계시는 보혜사 성령님, 다 볼 수 없는 거죠. 그런데 그 보이지 않는 것들을 확실하게 우리 마음에 믿을 수 있게 붙들어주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고, 또 우리의 소망들 있죠. 바라는 것들, 천국에서 영원한 영생을 누리는 것, 또 병든 분이라면 또 그 병을 주님께서 고쳐주시는 것, 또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확실하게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게 하는 그런 것들이 믿음이다 하는 거지요. 그러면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를 믿고 기도하고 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을 기뻐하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성도가 되시려면 무엇보다 믿음이 있어야 하겠다 하는 거지요. 자, 믿음의 결과는 뭘까요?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베드로전서 1장 8절 9절에 걸쳐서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또 보혜사 성령님을 믿고 그러고 살아갈 때 그 믿음이 가져오는 실제적인 결과는 우리 영혼이 구원을 받게 된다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믿음은 큰 믿음도 있고 작은 믿음도 있고 다양한 믿음이 있다. 두 번째 단락, 세 번째 단락 가서 우리가 다시 자세히 보겠지만, 물 위를 걷다가 빠져들어간 베드로 아시죠? 예수님께서 어느 날 밤 캄캄한 밤중에 갈릴리 호수를 걸어서 오고 계셨어요. 제자들이 보고 두려워서 소리를 지르고 유령이라고 할 때 나니 두려워하지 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니까 베드로가 주님이심을 확실히 믿고 주시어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걸어오라 하소서. 그러자 오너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물 위를 걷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조금 가다가 바람이 부니까 그 바람을 보고, 아, 이게 진짜 내가 제대로 물 위를 걷고 있는 건가? 저 앞에 계신 분이 예수님 맞나? 유령 아닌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의심을 했죠. 그래서 물 속으로 빠져들어갈 때 예수님께서 급히 그를 붙잡아 건져주시면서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믿음의 상극이 드러나고 있어요. 의심. 뒤에 가서 또 다른 상극들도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믿노라 하는데 의심이 들 때 그 의심을 빨리 알아채고 주님의 이름으로 명해서 물리치지 않으면 그 의심이 믿음을 갉아먹어요. 기가 막히게 믿음의 상극이 돼서 의심하게 되면 믿음이 금방 다운되고 가라앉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은 의심이 상극이 된다 기억하시고, 또 예수님께서 저 북쪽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셨을 때 그 지역에 있는 한 가나안 여인이 주님께 찾아 나와서 심하게 귀신 들려서 고생하는 자기 딸을 구해달라고 주님께 간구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그 여인에게 주신 대답은 정말 너무도 마음 아픈 대답이었어요. 뭐냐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옳지 않다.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을 위해서 왔다. 이방인들하고 나하고 상관없다는 듯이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때 그 여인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믿음이 작은 자라고 불림받았고, 반면에 이 이방 여인은 믿음이 크다고 칭찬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 여인의 소원대로 그 딸을 고쳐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믿음에 관해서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다. 자, 믿음과 관련하여 좀 더 생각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이 아래 사진을 보십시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요소들이 여러 가지 있죠. 믿음만 가지고 살아갑니까? 아니죠. 또 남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도 있어야 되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그러나 믿음이 우리와 주님을 연결하는 생명선과 같다. 그런데 누가복음 18장 8절 하반절 말씀 보니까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주님이 탄식하고 계세요. 믿는 사람 보기가 어려운 세상이 될 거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참된 믿음을 찾기가 어렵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 말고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를 건져주고 구원해줄 그런 주체처럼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믿음의 대상은 뭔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첫째 대상이죠. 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보혜사 성령님. 자, 그런가 하면 믿음의 바탕은 성경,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믿음의 바탕이 돼야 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믿음에 관해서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 보니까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두려운 말씀이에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거, 그건 누구나 다 동의하죠. 마찬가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자기가 믿노라 하지만 그러나 그 믿음대로 행하지 않는 그런 믿음은 죽은 것이다. 또 2장 14절 말씀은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자, 이런 믿음은 구원을 가져올 수 없다는 거예요. 믿노라 하지만 자기 믿는 바대로 실천하지 않는다면, 또 주님이 명하신 내용을 실천하지 않고 그저 지적으로 동의만 하고 그리고 믿는 줄로 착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대단히 불행한 사람이다. 왜냐하면 그 믿음은 능히 자기를 구원할 수 없다는 거죠. 자, 두 번째 단락. 믿음이 없는 세대, 믿음이 작은 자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자, 어느 날 아버지 한 사람이 아들을 데리고 주님 앞에 나왔죠. 그 귀신이 들려서 그 아들을 때때로 물에도 넘어지게 하고 불에도 넘어지게 하고 겨우 살아나고 이러길 여러 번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의지하고 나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안 계신데 제자들과 실강의를 하고 심지어 다투는 분위기 가운데 들어갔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무슨 일이냐, 그때 상황을 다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자, 그래서 믿음이 없는 세대가 있다. 예수님 때도 그랬고 오늘 마지막 때는 특히나 더 그렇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탄식하시면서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런데 이러한 상황은 이사야 선지자가 기록한 내용을 보면 오래전에도 그랬어요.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이스라엘 백성이 번영을 누리고 흥청망청 살고 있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연회를 베풀면 거기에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 다 갖추었어요. 부족함이 없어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서 이런 큰 일을 행하셨다든지 하나님의 하신 일들, 조상 때 하신 일들, 이런 일들을 다 간증하고 하는 일이 전혀 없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없었어요. 이게 바로 믿음이 없는 세대입니다. 오늘 우리도 춤추고 놀고 즐기곤 하는데 하나님의 하신 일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면 주님은 우리를 보시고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그렇게 책망하실 거예요. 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성에 살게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소돔성과 그 주변 성들을 멸망시키실 때 그들을 구원해서 이끌어내려고 하셨어요. 그때에 하이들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그래서 결국은 그 성의 멸망과 함께 그들도 멸망하지 않았습니까? 자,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정복을 시작할 그때 첫 성, 여리고성. 근데 거기에 한 기생이 살고 있었어요. 기생 라합이죠. 거기에 정탐꾼들이 들어가서 피했는데 이 기생 라합이 이스라엘의 정탐꾼인 줄 알고 그들을 숨겨줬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약속을 받고 창문으로 달아내려서 도망시키지 않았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이 기생 라합은요, 곧 벌어질 일들을 심각하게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위험을 무릅쓰고 그 일을 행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심각하게 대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운 꾸며낸 이야기로 착각하고 본다면 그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고 주님의 구원에 관계가 없는 사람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경 말씀을 읽으실 때 매 구절을 심각하게 보시고 거기에 따라 회개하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믿음이 없는 자의 결국은 어떤가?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왕국을 침범해 와서 사마리아 성을 둘러 진치고 포위해서 그 성 안에 양식이 다 끊어지고 정말 굶어 죽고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때 하나님의 종 엘리사 선지자가 내일 이맘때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곡식이 싼 값에 팔리게 될 것이다. 그럴 때 그 예언의 말씀을 들었던 장관이 엘리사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믿지 않았던 거죠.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그 말씀대로 이 장관은 그 다음날 정말 적군이 다 도피하고 그들이 버리고 간 양식이 널려 있고 곡식값이 헐값이 되고 그랬는데 그걸 보고서도 그 양식을 먹지 못하고 사람들의 발에 밟혀서 목숨을 잃고 말았죠. 자, 이것처럼 믿음이 없는 자의 결국은 눈으로 보지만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참 비극적인 종말을 맞게 된다. 그래서 늘 믿음으로 주님께 순종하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믿음이 없는 사람도 있고 믿음이 작은 사람들도 있어요. 오늘 우리 성도들이 여기에 속할 가능성이 제일 큰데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자, 분명히 주님께서 믿음이 작은 자라고 부르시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을 그렇게 불렀습니까? 염려, 생활의 염려에 찌들어 사는 사람을 주님은 믿음이 작은 자라 그러셨어요. 하나님께서 들풀도 이렇게 입히시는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또 한 가지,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러니까 풍랑이 일고 배가 흔들리고 하니까 빠져 죽을 줄 알고 무서워서 벌벌 떨고 하는 그 제자들을 주님은 믿음이 작은 자라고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두려움, 이거는 우리의 믿음을 위축시켜서 작은 믿음이 되게 하더라. 또 세 번째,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건 아까도 말씀드린 베드로가 물 위로 걷다 빠져들어가던 그 순간에 주님이 건져주시면서 믿음이 작은 자라고 부르셨잖아요. 그러고 왜 의심하였느냐. 그러니까 의심이 믿음의 상극이 되어서 믿음을 갉아막아서 작은 믿음이 되게 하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염려, 두려움, 그리고 의심, 이런 것들이 다 믿음의 상극이 되는 요소들이다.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꼭 기억하시고 내 마음에 염려가 다가오고 두려움이 다가오고 의심이 다가올 때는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물리치고 여러분들의 믿음이 위축되지 않도록 잘 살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 단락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본받고 지켜야 할 믿음들. 자, 그러면 우리가 본받아야 될 믿음, 우리가 지녀야 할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첫 번째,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셨을 때 그 지역의 한 가나안 여인이 주님을 찾아 나왔어요. 자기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습니다. 주여 도와주십시오. 그럴 때 주님께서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더 나아가서 자녀들의 떡을 취해서 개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자, 그러자 이 여인이 분노하고 소리 지르면서 갔다고 돼 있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께 아뢰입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참 놀라운 사건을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이 여인의 고백, 쉬운 고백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여인을 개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이 여인은 주여 옳소이다. 그러나 개들도, 여기 사진 잘 보시면 그림, 이 아기가 그 밑에 개에게 뭘 주고 있죠. 자, 그거예요. 개들도 자기 주인의 상에서 부스러기를 얻어먹고 배불립니다. 그러니 부스러기라도 줬사오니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주님께 겸손하게 외치고 있었어요. 이 여인은 시험을 이긴 여인이에요. 주님께서 이 여인의 믿음을 어디까지 가나 흔들어 보신 겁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시험을 당할 때 마치 나무에 올라가 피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나 주님은 그 나무를 무자비하게 흔드시는 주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견디고 참고 이겨내면 그때 우리에게 마땅한 은혜를 베푸시는 그러한 신기한 주님이십니다. 이 여인에게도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여인이 겸손히 그런 고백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보잘것없는 개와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 분명한 것은 그렇더라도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니 개가 주인의 상에서 부스러기라도 얻어먹는 것처럼 제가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 그때 주님께서 놀라운 선언을 하시지 않습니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자, 이와 같은 큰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원망을 모르는 겸손한 믿음, 이런 믿음이 바로 큰 믿음이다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로마 백부장의 놀라운 믿음이 있어요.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의 믿음이죠. 이 백부장에게 하인이 있었는데 그가 중풍에 걸려서 괴로워합니다. 아파합니다. 주여, 좀 고쳐주십시오. 그렇게 주님께 간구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리고 걸음을 옮기셨어요. 그러니까 백부장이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자, 이 사람은 로마인이었어요. 그런데 자기 하인이 중풍에 걸려서 아파하는 걸 보고 주님께 나왔어요. 인격이 우러러 보이는 그러한 백부장 아닙니까? 자, 그래서 주님께서 보시고 그래, 내가 가서 고쳐주마. 그런데 의외의 대답을 합니다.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칭찬하시고 그 순간 그 하인에게 병고침이 임해서 낫고 말았어요. 자, 이 말씀 보니까 이 백부장의 믿음은 참된 겸손, 그리고 주님을 경외하는 그런 믿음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주님의 권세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에요. 우리는 주님께 기도하면서도 주님께서 이걸 과연 해주실 수 있겠나 그런 의심도 있고 해서 기도가 제대로 상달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이 백부장은 의심 없는 그러한 믿음으로, 확신에 선 믿음으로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참 큰 믿음이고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보지 못한 믿음이다. 주님이 칭찬하셨어요. 자, 이 로마 백부장뿐만 아니라 우리가 앞에서 봤던 가나안 여인도, 나아만 장군도, 엘리야 선지자가 보냄받았던 사렙다 과부도 그리고 여리고 기생 라합도 다 이방인들이었어요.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보다 뛰어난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예죠. 자, 오늘 이 설교 말씀을 보시는 여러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다 이 큰 믿음의 사람들을 본받아서 그와 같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마지막 예입니다. 혈루증 여인의 놀라운 믿음. 이 혈루증 여인은 12해 동안이나 의원들에게 자기 재산을 다 탕진했던 그러한 여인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나왔던 여인입니다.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자, 이 믿음이 놀라운 믿음이었어요. 오로지 자기 마음에만 이 실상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그 겉옷가를 손만 대도 내 병은 나을 것이다. 그런데 그 믿음이 실제로 그렇게 큰 일을 했어요. 맹인 거지 바디매오도 주께서 내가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할 때 망설임이 없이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주님 앞에 그 믿음을 토해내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믿음, 자기 마음에 키우고 간직한 그 믿음, 이런 믿음이 과연 큰 믿음이다. 다른 사람들이 그걸 인정해 주지 않을지라도 자기만이 간직한 그 믿음이 정말 놀랍고 큰 믿음이다. 자, 그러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나는 주님과 아무 상관이 없고 구원에 이를 수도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주님의 은혜를 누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더라도 그 믿음이 의심, 염려, 두려움에 눌려 있거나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은 작은 믿음이며 구원을 가져올 수 없는 죽은 믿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 자신의 믿음을 돌아보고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앙망하며 의심, 염려, 두려움을 내버리고 주님의 교훈에 따라 살아감으로써 우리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큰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모든 성도님들이 다 이와 같이 큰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고 그 믿음으로 주님과 연결되어서 주님과 동행하며 구원에 이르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